우리 급식실도 엄청 커?
우리 초등학교 때는 급식실도 없었고 체육관도 없었어 우리.
그래?
다 생겼어요 지금.
아, 이제, 아, 이거, 이제는 거의 대부분 있는 것 같던데? 없는 학교가 드물던데?
근데 안서동 아직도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?
안 써져?
응.
그 미세먼지 때문에 아마 다 만들려고.
안서동은 진짜 옛날 때부터 있었어가지고.
음.
졸업하고 나니까 다 생기더라고요. 체육관도.
이제 체육관 있으면 좋아?
비 올 때 체육할 수 있으니까.
그게 아니라 그냥 저희 근데 운동장 써본 적이 거의 없어요.
그치?
에어컨 있으니까 그냥 에어컨에서 아 이것만 하고.
중학교 때는 있었는데.
거의 뭐, <laughs> 없잖아, 그치? 봐봐. X가 삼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는 삼일 때하고 사일 때를 구해달라는 얘기잖아. 그러면, 삼일 때를 여기, 여기다가 이제 딱 집어넣으면, P, X가 삼일 때를 계산해보면, 이십분의 삼 곱하기 삼 마이너스 팔분의 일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고, 사일 때를 계산해보면 이십분의 삼 곱하기 사 마이너스 팔분의 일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 아니야? 그러면 결국 얘하고 얘를 더하는 거니까 이십분의 얼마니? 십이, 이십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인 거니까 이십분의 오가 될 거고, 이십분의 십육이니까 오분의 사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 건가? 맞아요? 오케이. 음. 자, 다시 확률 분포가 주어지지 않은 경우의 확률이래. 봐봐. 일부터 육까지의 숫자가 각각 적혀 있는 여섯 장의 카드에서 동시에 세... 야, 우리, 우리 몇 시부터 수업했지?
세 시 반.
그럼 다섯 시까지니?
네.
아, 그거 끝나고, 나, 그거 끝나고 나면 또 미적분이야. 그치? 미적분 숙제 다 했어? 어허, 어, 주말을 거쳐왔는데 안 하셨다? 일부터 육까지 숫자가 각각 적혀있는 여섯 장의 카드에서 동시에 세 장을 뽑을 때 뽑힌 카드에 적혀있는 수 중 가장 작은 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자. 그럼 봐봐. 몇 장을 뽑는다고? 몇 장 뽑아? 세 장 뽑아. 그럼 뽑힌 숫자 중에 가장 작은 녀석을 확률 변수 X라고 한다면 일단 확률 변수 X가 가질 수 있는 값은 일, 이, 삼, 사까지지. 사, 오, 육 뽑았을 때가 되는 거고, 그 다음부터는 되는 거 없잖아. 그지? 그럼 이제 얘가 합계가 되는 걸 거고, 합계는 일.
확률 변수 x가 어떤 값을 가질 확률을 계산하게 되면 일을 가질 확률은 어떻게 돼? 여섯 장 중에 세 장을 뽑는데 일은 반드시 뽑아야 되고 일이 제일 작아야 되니까. 그리고 일보다 큰 녀석 중에 두 장이 와야 되니까 다섯 장 중에 두 장 이렇게 뽑으면 되는 거 맞아? 동영아 맞아?
잠시만요.
가장 세 장을 뽑을 건데 가장 작은 숫자가 일일 확률. 그렇다는 얘기는 일이 반드시 나와야 되니까 여섯 장 중에 세 장을 뽑는 거 분의 일 뽑고 일보다 큰 다섯 개 중에 두 개 뽑고.
음,
맞아? 이 가장 큰 숫자가 이일 확률은 여섯 장 중에 세 장을 뽑는데 이는 반드시 뽑아야 되지? 맞지? 그러니까 이 한 장은 뽑아놓고 일 뽑으면 돼, 안 돼? 일 뽑으면 안 되지? 그럼 이제 이가 가장 작으려면 남은 두 장은 이보다 큰 녀석 중에 뽑아야 될 거 아니야? 몇 장 중에? 이렇게 뽑으면 되겠지? 삼이 가장 작으려면 여섯 장 중에 세 장을 뽑았을 때 삼은 뽑고 일, 이 안 뽑고 삼보다 큰 녀석 중에 두 장. 몇 개? 세 개 중에 두 개. 사가 가장 크려면 여섯 장 중에 세 장을 뽑는데 사 뽑고 사보다 큰 녀석 중에 두 장 뽑고. 그러니까 두 개 중에 두 개. 그래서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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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를 다 더하면 일일 거고 요까지 합을 물어봤네? 그럼 얘 계산하면 얼마? 이십분의 십, 이십분의 육, 더하니까 오분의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얘기. 됐죠? 자, 유형 몇 번까지 있니 이거? 이 번까지밖에 없네? 그 다음에 넘기면 되네? 자, 어? 한 개밖에 없어?
음,
응?
아, 유형 두 개인데
응.
두 번째 게 여기 일로 나온 것 같은데.
아, 이게 잘못 나온 거지? 응. 아, 정상적으로 된 게 없어. 자, 봐봐. 자, 내게 이렇게 하면 너 거도 그렇다는 얘기잖아. 내가 준 파일이잖아. <laughs>
뭐가 이상한지 모르겠는데.
숫자가 일, 일, 이런. 네.